皆さんこんにちは。日本語会話のチョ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皆さんお元気ですか? 여러분 잘 지내시는지요? 예, 다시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오키아가리코보시라고 하는 작은 인형을 하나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동사의 마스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집에서 갖고 온 요게 오키아가리코보시인데요. 요 인형이 어이구, 요렇게 쓰러졌다가 요렇게 다시 일어납니다. 일어나다 라고 하는 게 오키루고요. 올라오다 라고 하는 것이 아가루입니다. 그래서 오키아가리이고요. 고보시라고 하는 것은 작은 사람 이런 뜻이에요. 일본의 엔기모노 중에 하나인데요. 엔기모노라고 하는 것은 좋은 운을 부르는 그런 물건을 뜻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일본 선생님은요, 고3 학생들이 졸업할 때 요 작은 인형을 선물합니다. 졸업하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다시 이렇게 일어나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인 거예요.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이전과 조금 다른 일상을 저희가 보내고 있는데요. 일본도 우리나라도 그리고 미나상 여러분도 다시 오키아가루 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요거 잠시 소개해 드렸습니다. 혹시 일본을 다시 여행하게 되실 때 이렇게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작고 예쁜 그리고 종류도 다양한 오키아가리코보시를 찾아보시면 어떨까 하고요. 이제 요 오키루라고 하는 동사가요, 일어나다인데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가루 올라오다 라는 기본형인데요. 올라옵니다 라고 하는 정중형입니다. 마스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동사의 마스형, 뭐뭐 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일본어의 동사를 문법적으로 아주 쉽게 얘기하면요, 1그룹, 2그룹, 3그룹 이렇게 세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먼저 가장 쉬운 2그룹 동사를 한번 살펴보실게요. 다시 나왔네요. 오키루. 예, 뜻은 그림을 보고 유추하시면 되는데요. 일어납니다 입니다. 그리고 네루, 이건요, 자다입니다. 일어나다 라고 하는 루로 끝나는 요 기본 동사를 일어납니다 라고 바꾸고 싶은 거죠. 근데 이 그룹 동사는요, 이제 공통점이 뭐냐면 기본형이 루로 끝납니다. 그리고 루 앞에를 자세히 보시면 키 하는 2단 이거나 네 하는 에단이 됩니다. 요런 2그룹 동사는요, る를 삭제하시고 그리고 ます를 붙이시는 거예요. 起きます. 규칙이 아주 간단합니다. 寝る도요. る를 삭제하시고 ます를 붙이면 寝ます가 됩니다. 그래서 일어납니다예요. 조금 더 보시면 食べる, 예, 먹다입니다. 그리고 見る, 예, 보다입니다. 먹다를 먹습니다 라고 할 때 る를 삭제하시고 ます를 붙이시면 돼요. ます를 붙이면 食べます. 예, 그리고 테레비를 보다 할 때 見る, 봅니다 할 때 見ます 할 때요. る를 삭제하시고 見ます 이렇게 되는 거예요. 2그룹 동사는 아주 쉽습니다. 다 る로 끝나고요. る 앞에가 き이거나 ね 에단인 동사들이에요. 이럴 때 る를 빼시고 ます만 붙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1그룹 동사. 예, 그림을 보시면 作る 뜻은요? 예, 케이크를 만들다입니다. 만들다. 行く 이건요? 어딜 가는 거예요. 가다라고 하는 기본 동사 作る行く입니다. 1그룹 동사는 기본적으로는요, 끝에가 る로 끝나지 않아요. 그런데 る로 끝나는 것도 있습니다. 作る처럼요. 그런데 2그룹 동사하고 다른 것은요, る 앞에가 く라고 아까처럼 이, 에로 끝나지 않아요. 예, 그걸 주의하셔서 作る, 行く를 한번 ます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1그룹 동사는 삭제하는 것만이 아니고요. 이 る가 해당하는 행이 중요해요. る는요, 라행입니다. 예, 라리르레로의 라예요. 이 라리르레로의 우단, る가 기본형이고요. 그리고 하나 위로 올라가는 거, 리, 이거 2단이지요. 예, 1그룹 동사는 る를 삭제하고 하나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2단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作り 하고요. ます를 붙입니다. 어떻게 되냐면 作ります. 그래서 만듭니다 라고 하는 정중형이 되는 겁니다. 行く는요, く가 해당하는 행. 예, く는 가행이지요. 가기, 쿠, 게, 고의 우단, く가 기본형이고요. ます형으로 고칠 때는 하나 위로 올라갑니다. 2단. 그래서 이 기에다가 ます를 붙이면 行きます입니다. 예, 行きます. 갑니다가 되는 거예요. 조금 더 연습해 보실게요. 뭘까요? 뜻이 너무 마시다입니다. 예. 遊ぶ 놀다입니다. 기본형이고요. 이 무가 해당하는 행은 마행, 마미무메모지요. 예, 기본형이고 ます형으로 고칠 때 한 단계 위로 올라가서 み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ます를 붙이면 飲みます입니다. 마십니다. 고요. 遊ぶ는 무, 마행이죠.
비부베보에서요. 부를 삭제하고 하나 위로 올라가면 미가 됩니다. 그래서 아소비에다가 마스를 붙여서 아소비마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1그룹 동사 기본적으로는 루로 끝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루로 끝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루 앞에가 2단이나 에단이 아니에요. 예, 즈구 할 때 구 우단입니다. 이렇게 츠쿠르, 이쿠, 노무, 아소부. 예, 뜻 기억해 보시고요. 3그룹 동사 넘어갈게요. 3그룹 동사는요, 불규칙 동사입니다. 어떤 규칙이 없어요. 그 대신에 해당하는 동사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 더 이상이 없어요. 뭐냐면 쿠르, 오다라는 뜻이고요. 스루, 하다라는 뜻입니다. 5시가 돼서 이제 엄마가 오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요거는 규칙이 없기 때문에 그냥 외우셔요. 쿠르는 옵니다 할 때 기마스, 예, 기마스. 그리고 하다 스루는요, 합니다 할 때 시마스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합니다. 운동, 운도고요. 합니다 할 때 운도, 시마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3그룹 동사 딱 두 가지. 예, 오다, 하다, 쿠르, 스루 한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요, 요 동사들을 가지고 문장으로 짧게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조사를 넣습니다. 예, 시간 몇 시에 할 때 로쿠지 하면은 6시고요. 6시에 할 때 니라는 조사를 넣었어요. 예, 일어나는 거겠죠. 오키루가요. 6시에 일어납니다 할 때 이 그룹이에요. 루를 빼고 루를 삭제하고 마스를 붙이는 거죠. 6시에 로쿠지니 일어납니다. 오키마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는 거요. 9시에 할 때 쿠지니 잡니다. 예, 네마스입니다. 네마스. 또 다베루 예, 뜻이 먹습니다. 아, 먹다지요. 이거를 예, 밥을 먹습니다. 밥. 고항오 예, 목적격의 을을에 오를 제가 집어넣었어요. 밥을 먹습니다 할 때 고항오 예, 다베마스 이고요. 테레비를 보다가 아니라 테레비를 봅니다 할 때요. 미루를 예, 미마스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고항오 다베마스, 테레비오 미마스입니다. 조금 더 해볼까요? 예, 목적격 을을 해 오를 넣어서 스크루 이거 만들다 였는데요. 케이키오 케이크를 만듭니다 할 때 츠쿠루 1그룹입니다. 룰을 삭제하고 하나 위로 2단으로 올라가야 되죠. 츠쿠리마스입니다. 케이크를 만듭니다 할 때 케이키오 츠쿠리마스.
너무 마시다인데요. 주스를 마시다 할 때 ジュースを飲みます. 그 다음에 遊ぶ 놀다였지요. 어디 어디에서 장소를 나타낼 때요. で라는 조사를 씁니다. 공원에서 公園で 놉니다. 遊びます 이고요. 行く 가다인데요. 日本に 일본에 갑니다 할 때 日本に行きます입니다. 行きます. 자, 마지막 来る 오다지요. 5시에 할 때 시간 할 때 に 조사를 붙여서요. 5時に 옵니다. 엄마가 옵니다. 来ます고요. 하다 예, 운동을 하는데요. 누구누구와 예, 친구와 운동을 하지요. 친구 友達입니다. 친구와 예, 운동합니다 할 때 します. 예, 이렇게 되는 거죠. 5時に来ます。友達と運動します입니다. 어떠신가요? 괜찮으신가요? 자, 今日の授業まとめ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본어의 동사는요, 1그룹, 2그룹, 3그룹 이렇게 쉽게 나눌 수 있고요. 1그룹에 해당하는 동사 오늘 4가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作る, 飲む, 遊ぶ, 行く입니다. 2그룹도요, 4가지. 예, 起きる, 그 다음에 寝る, 食べる, 見る 네 가지 했는데요. 또 여러 가지 있겠지요. 그런데 3그룹은 딱 두 가지. 오다, 하다. 왜냐면요. 来る, する. 예, 두 가지 오늘 기억해 주시고 예, 今日の授業, 오늘의 수업은 ここまでです. 여기까지입니다. 皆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さようなら。